어, 통도사 홍매화가 그래도 전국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곳입니다. 아가, 자, 물소리 좋다. 좋아, 좋아. 아따, 새 신발 신고 오니까 편안하게 좋네. 아, 나이가 사십이 넘어도 새 신발 신으면 기분이 좋아. 어. 어. 저기 무슨 꽃이고. 아따, 이것도 이쁘네. 예, 봄동같이 그렇네. 무궁화처럼 막, 봄동이 무궁화처럼 생겼네. 아따. 홍매화 만개 있겠다, 만개. 약간 어설프게 필 때가 제일 이쁜데, 매화는. 어, 통도사 홍매화가 그래도 전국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곳입니다. 아가, 아, 꼬무니가 올라온다. 아, 빨개. 아, 삼겹살 구워 먹을 때가 다 됐네, 이제. 매화 피면은 미나리에다가 삼겹살 구워 먹으러 가야지. 어, 경상도 사람들은 전신에 막, 예, 처음에는 동그랗게 버찌처럼, 예, 열매처럼 이렇게 미는데, 이것도 다 홍매하고. 백목련 꽃몽오리다, 이게 꽃몽오리. 잘 안 보이나? 백목련 꽃몽오리. 음. 음.
아니, 나무가 너무 잘랐네.
아, 이 꽃이 제일 이쁘다. 와, 개인적으로 오늘 꽃 본 거 중에서 제일 이쁘다. 능수매화. 아, 오늘 꽃 본 거 중에서 제일 이쁘다. 능수매화가 제일 이쁘다. 꽃몽오리 좋네. 능수매화. 능수매화가 예를 들면은 그 수양버들처럼 축 처지는 거거든. 많아. 어? 능수매화. 하여튼 그렇다고. 어.
오늘은 오늘은 달렸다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그랬다가 아, 세상에 갑자기 추워, 아, 다 짜처럼 붙어있다.
보이나? 이거 만개됐다.
그죠? 홍매화가. 그래서 이거 끝나고 겨울이 돼요.
보이나? 햇빛이 일찜에 갔나? 일찜에. 와, 이 장면 좋네, 맞지? 아, 잘 다듬은 겁니까? 일찜에 갔네, 일찜에. 일찜에가 홍매화, 이가. 아, 아, 이런 데가. 여기 통도사, 통도사. 홍매화 보러 왔어, 홍매화. 폈네, 벌써. 이거 고로쇠 물 사고. 다음에 남자친구랑 드라이브 삼아서 한번 가봐.